자, 그래서 이 네 마리를 잡았는데, 어? 안녕하세요, 봉이캘리입니다. 아, 오늘은 해상 좌대 펜션에서 낚시하는 영상을 담아봤어요. 한 사 년 전부터 낚시는 시작을 했었는데 뭐 이런 데다 올려야 되나 싶어서 안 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 이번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서해 채널에서 이러면 안 되나? 저도 좌대 낚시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너무 추워서 갈 데가 없어서 아, 우연히 좀 알아보다가 겨우 자리가 하나 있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안면도에 있는 스타 좌대입니다. 자, 먼저 안면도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보고요. 근처에 신성이라는 중국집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합니다. 어, 들어가서 짜장면을 시켰는데, 어, 맛있었어요. 어, 뭐 간단하게 해결하고 들어가기는 딱 좋았습니다. 자, 그럼 같이 눈으로 한번 맛있게 먹어보죠. <laughs>
영상에 넣어야 돼서.
목요일날 오시는 분들은, 어, 둘째, 넷째 주가 정기 휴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메뉴판은 요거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들어가는 입구부터.
스타좌대 사장님한테 전화해 놓고 시간 맞춰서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이거 멀미, 멀미 나겠는데, 이 영상?
아, 주의하실 점이, 아, 이 근처 다 와서 뭐 살려고 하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잘
자, 그래서, 어, 미리 이제 오다가 낚시점 큰 데 있으면 꼭 들려서 오세요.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어, 미끼하고 채비하고, 어, 뽕돌을 사갖고 오셔야 돼요. 어, 전화하면, 어, 사장님이 알려주시겠지만 오십 호 뽕돌을 사용을 했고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채비는 우럭채비, 그리고 미끼는 지렁이하고, 어, 꼴뚜기를 준비를 해서 갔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 야, 차댈 때 진짜 더 없어졌다.
자, 빨리 들어가고 싶어서 미리 짐 다 옮겨놓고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겨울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야, 입이다, 입에. 저기 스타좌대.
아, 자기, 자기 좀 찍고.
왔어요.
자, 배 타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조금 떨리긴 했어요. 자, 같이 가는 후배고요. 자, 낚시하러 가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아, 짐이 너무 많다.
일 박을 해야 돼서 어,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짐이 너무 많아졌어요. <laughs>
아니, 알아보니까 얼마 안 된 것 같더라, 보니까.
예. 예, 얼마 안 됐어요.
시월 달에 생겼으면 진짜 얼마 안 됐네.
우럭은 나와요?
우럭도 수온이 차가워져가지고 덜 나오긴 덜 나오는데, 우럭도 사이즈 괜찮게 나오는, 사이즈가 괜찮은데, 마리수가 좀 적네요.
네.
추워져서. 그래서 저희가 그 좌대 밑에가 홀이 있어가지고, 지그에 그 오늘 방어 두 마리 나오더라고요.
오!
집에 애들 다 왔어? <laughs> 내일 몇 시에 나가면 돼요?
내일 아홉 시부터 바람이 터진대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홉 시 전에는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바람 많이 쐬더라고요.
안 그래도 보니까 놀랬어. 엄청 불더라.
어,
어떤 거지? 싸운가?
그런 거 같아. 독자재는 어떤 거예요?
그 노란 데 있잖아요.
예.
노란 데가 독바지.
아,
아,
그, 지금 저기 주색 같은 거는 일반
저 애기 있네. 큰일 났네.
독자재 얼마예요?
독자되는 여섯 명 기준 삼십만 원.
여섯 명 이하에도 삼십만 원이잖아.
그렇지.
저기로 가는 거죠? 맞네. 아. 찾았다. 식료품도 또 내려오고.
자, 먼저 스타 좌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자, 선착장 바로 옆에 아, 주방이 있어요. 자, 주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아유, 맛있겠다. <laughs> 자, 주방에 보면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 세면대, 뭐 퐁퐁 다 있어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그리고 바로 옆에는 커피도 있고, 옆에 냉온수기가 따로 있습니다. 아, 물 많이 쓰실 거 아니면 안 사갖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생선 손질할 수 있는 세면대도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제 저희가 머무는, 어, 네 동이 있습니다. 숙소 네 동이 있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요 컨테이너를 사용해서 저희는 숙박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면 가두리처럼 돼 있는 공간이 있는데, 아, 여기는 자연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물 같은 건 없고 오로지 자연산으로만 입질을 받아서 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자, 이쪽은 독자대예요. 어, 이쪽은 여섯 명이서 같이 쓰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이쪽은, 어, 화장실도 따로 있고, 뭐 냉장고, 냉온수기, 뭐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이 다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격은 앞에서 아까 얘기했었죠? 어, 이쪽이 원래 먼저 생겼었대요. 먼저 생겼다가 이번에 저희가 머무는 쪽을 더 증축을 해서 넓게 만들어서 이번 주부터 다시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아까 뭐 초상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손 흔들고 있어.
받으려고 초상권을.
아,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어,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뭐 좁은 건 어쩔 수 없죠.
아, 네.
<laughs> 뭔지 몰라도 우리 나오는 것 같아서
아, 그쵸. 영상 하나 만들려고요.
잘해주세요.
네.
<laughs>
새로 증축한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어, 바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안전 펜스도 있고요. 그래서 낚시할 때는 이렇게 옆에다 걸 수 있게 이런 장치도 돼 있네요.
아, 멀미 난다. 어.
멀미할까봐 엄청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괜찮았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머물 컨테이너 안을 한번 볼게요. 역시 새 거라 안에가 너무 깔끔합니다. 자, 콘센트도 잘 돼 있고, 자, 여기 달려있는 거는 냉온풍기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침구류가 있는데, 자, 안에 한번 보면, 자, 베개 있고요. 전기장판, 제일 밑에는 이제 이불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불 모질라면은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신대요. <laughs> 그리고 입구 쪽에는 리모컨, 냉온풍기 리모컨이 있고요. 자, 그래서 자기 전에 한번, 어, 전기장판을 켜놓으려고 딱 봤는데, 자, 뜯지도 않은 새 거였습니다. 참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제가 개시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깔면 이렇게 아늑한 잠자리가 나오네요. 이불도 너무 뽀송뽀송하고 좋았습니다.
자, 야간도 궁금하시죠? 자, 야간에 보면, 어, 전체적으로 어두운 곳이 별로 없어요. 자, 이쪽은 독자대 쪽인데, 어, 이쪽은 뭐 상당히 밝고요. 자, 그리고 저희 쪽을 봐야 되는데, 어, 저거 내 낚싯대인데? 자, 빨리 가서 좀 볼게요. <laughs>
입질 왔어요? 안 보냈어요. <laughs>
뭔가 입질이 왔었나 본데 잡아주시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풀어주세요.
안타깝네요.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자, 이쪽이 제가 머무는 쪽 야간 풍경인데, 자, 빛이 세게 잘 들어와서, 음, 전체적으로 뭐, 뭐 제가 가지고 간 라이트 이런 건 쓰지도 않았어요. 어, 낚시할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 어, 펜스도 있고 해서 상당히 저녁에도 안전한 그런 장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야간에 하는 낚시팀은 지금 숙소가 네 동밖에 없어서, 아, 오히려 낚시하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밤에는 네 팀밖에 못하니까 사람이 많을 수가 없겠다.
시작하자마자 낚싯줄 벌려서 막 풀고 그랬어요. 음, 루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참 안전해 보이죠? 어, 펜스도 있고 바닥도 탄탄해서, 어, 참 안전해 보입니다. 한 마리라도 좀 잡고 시작을 해보고 싶어서 해가 떠 있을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자, 그런데 화려한 노을이 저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제 밤을 준비해야겠네요. 자, 밤이 돼도 낚시에 대한 열의는 식지 않습니다. 자, 계속 던져주고 계속 고피질 해서 우럭이 입질을 받을 수 있게 움직여줘야 되고요. 자, 하다가 좀 안 돼서 그냥 원투처럼 조금 멀리 던져서, 아, 한 이십 미터 앞에 있는 골이 있대요. 이십 미터 앞에 있는 골에다가도 던져보고 했는데 안 되네요. 음. 가끔 저렇게 움직이는 초리대가 제 마음을 같이 흔들곤 했지만, 어, 전혀 입질이 아니었습니다. 루어까지 도전을 해봤는데, 아, 영 입질이 없네요. 날이 너무 추운가 봅니다. 아, 물론 제가, 아, 하나도 못 잡은 건 아니에요. 영상에 못 담았을 뿐인데, 자, 요거를 한번 제가 찍어보면서, 야, 이거 낚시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자, 잡은 거는 이따 뒤에 조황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새벽 두 시, 서리가 내립니다. 문득 낚싯대를 보니 매산자에 상형문자 형상을 하고 있네요.
고맙습니다. 다 먹어?
이게 장사하네. 야!
고기 잡는 영상이 너무 없었죠. 자, 여기 몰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다른 분은 뭐 잡았나? 아, 통발도 한번 찍어보고요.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나온, 와, 여기 광어 있다.
아, 양식광어 탈출, 탈출광어.
크다, 크다.
꼴뚜기 잡았네? 꼴뚜기 있네.
사장님! 저 지금 핸드폰 없는데 사장님 찍어서 제 핸드폰으로 한번.
부러우면 지는 거다.
이 날씨에.
형 보여주세요.
사장님, 나 좀 한 마리 잡아줘요.
오, 크다.
이 날씨에.
잡아드렸는데?
그거 말고.
그건 제 거.
회좀 하나 떠먹게. 아.
자, 요건 제가 잡은 최대어입니다. 아, 이날 잡은 것 중에 제일 컸어요. 자, 그래서, 어, 아침에는 바람 터질 것 같아서, 어, 오늘 다 정리해놓고 자려고 자기 전에 저희가 잡은 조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는 더 많이 잡아야 되는데, 아, 오늘부터 갑자기 추워져서 우럭이 확 입질이 좀 줄었대요. 날이 좀 풀리면 더 좋아질 수도 있는데. 자, 그래서 이 네 마리를 잡았는데 뭐 조그만 건 놔줘야겠죠?
아, 제가 어, 낚시는 하는데 고기를 잘 못 만져요. 자, 그래가지고 어, 내일 후배가 어떤 뭐 고기 손질이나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자, 놔주고 뭐 이러는 건 내일 하겠습니다. 어? 어, 좋아. 간다.
자, 날씨가 안 좋아서 빨리 나왔는데, 자, 이 짧은 시간 동안 천국과 지옥을 왕복하게 해준, 어, 좌대낚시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배우자.
자, 그래서 이제 날 풀리고 한 봄 정도 됐을 때 한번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좋아. 어, 멋있게 나온다.
잘 나오지?
아디오스 스타좌대. 아유, 조금만 더 늦게 나왔으면 비 엄청 맞을 뻔했네요. 자, 스타 좌대가 이제 고기 나오는 거 이런 걸 봐야 된대요. 언제까지 할지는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는데, 그래서 뭐 한 일, 이 주 정도는 여유가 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는 이제 좀 날 따뜻해지고, 어, 내년 봄 정도 뭐 시간이 돼야겠지만 그때 한번 다시 와서, 어, 리벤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억울합니다. 자, 영상 재밌으셨으면 뭐 구독이라도 눌러주세요. <laughs>